됐다, 됐다, 됐다.
와, 대박!
와!
어, 나보다 더 잘 뽑아!
야!
와, 대박.
와, 대박.
그냥 머리가 너무 큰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뽑아 올리려고 해. 아, 이게 씨, 저게 걸렸다. 아이씨.
개무거워 보이는데?
개 무거운 됐어. 안 되는데, 이거. 아이씨, 어떻게 잡아야 돼, 이거. 됐다, 됐다.
어, 뽑았다! 안 뽑, 안, 너무 안 나오는데?
안 대박, 폼폼푸린이잖아. 아, 획 야. 이걸 도대체 어디를 잡아야 되니?
안 잡힐 것 같아.
안 잡힐 것 같지. 안 잡혀, 아예. 와.
들지도 못한다. 근데 두 개, 아.
어허, 밀어, 절로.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약간 이렇게 잡아서 옆으로 넘길까?
응, 그래, 그래. 그거 또 잡혔어. 됐다.
제발.
아. 어, 잘 잡았다.
아씨, 중심을 잘 잡아야 되네, 이 판은.
아.
아, 중심을 잘 잡아야 되네.
응, 됐다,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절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제발.
우와.
오케이!
대박.
어, 나 이거 파가 너무 갖고 싶었어.
<laughs> 야, 거꾸로야. 반듯하게 해야지.
왜? 이게 얼굴이야.
파가. 아, 그러네. 어, 된 것 같아. 아, 놓네.
어, 이제, 아니, 이제 됐어. 또 엉덩이 하나 걸쳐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와, 대박.
오케이!
아,
얘 때문에 안 돼.
됐다.
아, 내 꼬리가 너무 튀어나와 있는데. 아이씨.
몇 초 남았니? 이 초 남았다. 아, 아, 아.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유.
아, 아. 진짜 잘 잡았다. 우와!
어디에 걸린 거야?
어디 두 개가 다 걸렸어. 됐다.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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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아! 뒤로 돌아. 뒤로 저쪽으로 돌아. 쳐. 안다?
안다.
아이씨. 그냥 들어 올려야지 뭐.
그럼 저쪽으로 갈 것 같단 말이지.
그러면 약간 이쪽으로 눌러서 쳐.
됐어.
엄마 쪽으로. 그렇게 하면 뒤로 떨어지잖아.
아니, 아니, 그, 그래야지 이걸 자, 잡는다니까. 잠깐만 해볼게. 그래야 얘를 잡는다니까. 아씨, 어디가 해. 못하겠어. 됐다. 어머!
아이, 누른다 그냥.
<laughs> 집게?
집게 어디 있어? 뒤에 있어?
아니, 앞에 있어, 두 개 다. 요거를 한번 들어봐. 그래도 요거 연두색 이걸 들어봐.
아니, 안 가. 수지가 거기까지. 어, 지금은?
지금은 안에 있어, 두 개 다. 오!
됐지?
대박!
아, 초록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됐다.
집게를 돌려봐.
됐다.
아, 어, 가볍게 뽑을 것 같아.
아.
내려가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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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다, 됐다.
특징이 없으면 안 잡혀, 잘.
음, 음. 아, 하지 말자.
얼굴, <laughs> 얼굴이 너무 좋아.
하지 마.
근데 이 헬로키티 이거 나 한번 해볼 만한 거 아니야?
그래, 해. 네가 해봐. 아, 네가 해.
엄마 해봐.
그래, 넣어줘야지.
카드. 이거 다 안 갖고 왔나?
이거 담요 같아.
이거 손잡이를 잡으면 되잖아.
잘 잡았다.
아이씨.
삼천 원 넣었어.
잘 잡았다.
지우가 삼천 원 넣었다는 건
아, 귀여워.
아!
됐다, 됐다. 됐다.
제발.
아, 논다. 엉덩이, 엉덩이.
아, 이게 집게가 최선이야. 아, 안 찍었는데 뽑혔어. 아, 진짜 포기했는데. 바깥에 걸치더라도 머리를 빼봐.
음, 머리를 이렇게 한 번만 해볼게.
쪽으로 끌. 해봐, 해봐.
아, 와, 완전히 엄청 무겁다, 야. 내려간다.
민지 뭐 사줄 거야?
어, 됐다! 오!